그냥 우리끼리 합시다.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히오스 플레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가 안 된다고? 왜 안 되지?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 조용히 해. 박살내기 전에.
그러면
야야야이야.
국왕의 길 찍어야 되나?
도발?
아,
뭐 구강도 되고. 구강 괜찮은데? 버프 받아서. 겁나 세긴 함. 지금이야? <laughs> 와, 쟤네 까분다. 아직 1렙이니까 까불지 저거. 어디? 그럼 스랄.
내가 top을 가야겠군.
스랄이 가겠지? 스랄 안 가나? 테사도 있구나. 테사가. 내가 여기 있을게. 아, <laughs> 젠장. 아깝다. 역행뱀? 저 스랄한테는 Q만 맞아도 아플 낀데. 트레이서.
굴단이 미쳐가지고.
레이너. 왜 굴단이 미쳐서 뭐 했는데?
굴단이 나를
기가 막히게 꺼낼 수 없을까? 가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저거 되나요? 아! 나이스. 대박.
건방진 놈.
<laughs> 대박.
그리고 난 집에 가야겠다.
엥? 엥? 우리 편도 죽네? 아, 밑에 죽었다. 왜죠? 여기 내가 지킨다!
회사가 top.
뿡. 네.
아, 아, 아.
지명강타 점점, 나온다.
나와?
나와, 나와.
예압.
아, <laughs> 저거 되나요? 저리 안 가? 저거 안 죽어. 그렇지.
마이크 세팅하다 보니 죽었어.
호이?
때려라.
평타. 평타. <laughs> 아, 겁나 느려. 땡길 거 그랬나? 밑에 테사 갈 거야? 레이너가 가는 거야?
아, 내가 계속 밑에 가야 되나? 혼자 계속 서야 돼? 그냥 돌아다니면 안 되나, 같이?
테사, 아, 돌아댕겨서 테사가 저기 없잖아. 뭐 CC가 없으니까 그냥 라인 잘 미니까 라인 서는 게 낫지 않아?
나는 구슬을 먹으려고.
에잉.
알겠다. 죽었네.
응. 겐지가 왔어.
너무 아파 이거. 아이씨, 부비부비 당하네. 아이씨. 뺄 수가 없잖아. 아이씨.
합경험치 다 탄다. 활활 탄다.
가래가 없다.
그렇군요.
<laughs> 가래가 없다. 내가 간다. 아까와 다르다. 난 강하다. 불단을 계속 노려. 뭐, 너 왜 이렇게 피가 갑자기 사라졌냐? W라도 찍으셨나? 안 보인다. 어? 님들 이거 먹게. <laughs> 됐다. 3, 2, 꿍!
좋았다.
<laughs> 좋았다. 나눠 흩어져 흩어져. 두 병 잡고
좋았다리 좋았다.
우리도 태우자. 우리도 탄 만큼 태워야지.
밀어넣어야지.
같이 밀장. <laughs> 구슬 스랄 좀 힘든가? 좋았어. 구슬 다 태운다. 3개, 9개. 나이, 우와! 돌아온다! 아, 젠장. <laughs> 아깝다. 뭐죠 이건? 뺄까요? 슬로우. 나이스. 오케이, 피 채우고. 일로와! 아유, 씨, 아깝다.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좋았어. 오잇. <laughs>
재기의 바람인가? 연전연승인가?
제기 괜찮지?
잭입니다.
제기 진짜 피 많이 차. 구강 찍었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오! 거기 많다.
한 넷쯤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맞아. 잘하네. 3, 2, 1. 아이고, 이게 뭐냐, 하필.
<laughs> 하필 끌고 와도 쟤를.
하필.
오!
너 피 없다.
이거!
잘 보세요, 님들. 뒤에 애들 갑니다. 나이스 샷. 됐어, 됐어, 됐어. 후아! 많이 아플 걸 트레이서, 이제.
구슬 먹었죠?
많이 아플걸? 일로와. 아, 젠장. 많이 아플 텐데. 꿍! <laughs> 에헤. 오케이, 감사. <laughs> 피 감사. 우린 먹자. 자, 나도 넣어야 될까? 일단 넣어본다.
두 라인을 먹고 있다.
어우, 잘하네.
나이스.
나이스 샷. 저거 하자. 아우, 씨.
아깝다. 어, 젠장.
뭘 한다는 거지?
<laughs> 견제요. 때려, 때려, 이거 때려. 아, 아깝다.
퀘스트 깼네.
호이.
뭔 퀘스트지?
막기? 수리검? 아, 수리검.
누구? 겐지? 수리가 쟤 아직 못 깼는데?
수리검 35회. 아이고 저런.
와, 잠깐만, 저건. 오케이, 슬로우. 아이스 기절 임마. <laughs> 못 먹어, 못 먹어. 아, 그거 봐. 너 그것만 맞아도 아플 텐데. 네, 살살 뺄까? 님?
내가 간다.
<laughs> 앙.
아, 10인데 아깝다.
도망.
다 뒤졌다 이제. 도발 찍었다 나.
죽었다. <laughs> 나도 죽었다. 일단 TDL은 먹는다. 아이고 씨. 오케이. 네, 살릴 수 있나요?
응?
일로와.
피읍인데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됐어. 얘네 이제 아무것도 못해. 호이. 아무것도 못해. 그렇다면
잉? 이 뭐지? 이 애매한 타이밍에 궁은?
화끈하게 화끈하게 했는데. 오케이, 구슬 먹고. 다 막자. 오, 잡겠는데?
아, 아깝다.
아니야, 저거 잡을.
아니, 잡았어.
나이스 샷.
나이스.
구슬 좀. 얍. 조심합시다. 꽝! 하면 꽤 많이 아플 텐데. 아이고, 아깝다. 아, 이 범위를 좀 찍어야 저거 하겠구나. 일단은 집에 좀 갔다 올게요. 꿍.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이거 그거일 텐데.
<laughs> 오케이.
홍렬 저거.
괜찮아. 아. <laughs> 어?
아이고 저런.
잡나요? 오케이. 가라!
나이스 샷. 굴단을, 오, 저거. 굴단을.
뭐야 임마. 뭐야 이거 너.
이거 도움의 손길이. 왕.
아이고 아깝다.
에이, 살려줄 거랬나?
아깝다, 아깝다. 다 왔는데.
자, 밀어, 자. 못 막잖아, 너네. 이 꽝. <laughs>
나 밑에 감.
폭력참 없음. 폭탄은 있을 수 있음.
예. 궁. 범위진가? 아이고, 같이 맞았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공포라니! 야, 공포 너무 잘 들어온 거 아니야?
나 처음인다.
<laughs> 그냥 밀어버려. 애들 내려간다, 이제.
갈 사람 없어. 갈 사람 없어.
살살, 살살. 와우. 굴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죽었다, 이거. 도발.
딜바이씨.
죽어 임마.
<laughs> 숟가락으로 때려 죽이는 느낌이랄까?
<laughs> 숟가락 살인마.
숟가락 두 개로 때려 죽임.
먹는다. 양자 폭발을 찍었네. 그냥 도망 못 가니까 붙이겠다 이건가?
누가?
저거 트레이서.
근데 뭐하지?
밑에 가볼까? 설마 우드는 아니겠지?
투사 먹고 있지 않을까?
아니야.
우드는
저거 먹고 있겠지? 지네퍼.
투사 먹고 있겠지? 이거 먹자 나랑. 도와줄 사람? 그렇게 외로운 외침이었다.
여기 땀 났어.
싸움 계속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뺐어.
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다뤄? 잡아먹기? 아, 영웅이 아닌 년한테는 엄청 많이 다는구나.
이거는 저거 봐줘야겠는데.
처음 알았네.
망했다 이거.
아이고.
뭐죠?
야, 매니매니 위험한데?
멍 때리는 사이에 다 물렸어. 심판이야.
심판?
이거 흩어지면 죽는 거예요 이제.
아, 이제 먹어봐야 나갈 거 아니야? 꽁. 나이스. 는, 오씨, 안 되네. 꿍! 오케이.
꿍! 평타 나이스. 자네 뭐시오? 안 걸렸네? 꿍! <laughs> 넌 집에 가라. 나이스. 너도 혹시? 감사합니다.
아이, 아파.
<laughs> 어이씨, 죽을 뻔했네. 예, 고절.
나만 이렇게 뒤에서 편안하게 게임하는 거냐? 뭔 게임이 이렇게 편안하지?
나 너무 힘든데. <laughs> 나 너무 힘들어. 좋았어, 감성.
깃발 너프 됐네, 5%.
깃발도 좀 너프돼. 바리안 진짜 너프 많이 됐지? 라그 바리안은 너프 되기로 유명한 애들 아니야? <laughs> 뭐만 하면 너프 되잖아. <laughs> 다 반납하면 우리 나오잖아.
다 넣어야 되네.
그지? 가자!
네.
얘들아, 가자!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뱉어봐! 오, 이거 봐.
<laughs>
건방진다고, 이거 건방진 놈, 이거.
<laughs>
뱉어보세요. 꿍! Nice slow. <laughs> Nice.
뒤로 온다.
와. 꿍. <laughs> 깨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 아깝다. 도발이 7쿨인데.
밀어넣을까? 어디입니까 얘들아? 꽁. <laughs>
5개 남았다.
그래. 성체 가운데 가자.
아, 구슬 같이 먹어요. 됐다.
예. 꽁. <laughs> 야, 이 벽 깰래? <laughs> 꽁. 얘들아 이거 뭐니? <laughs> 얘들아 이거 뭐니? 아, 네. <laughs> 아, <laughs> 아, 일단 불쌍해.
진짜 불쌍하다.
건방진 놈.
에?
아이고, 잘 안 돼.
<laughs>
<laughs>
오케이, 님들. <laughs> 님들.
오케이, 봅니다, 봅니다.
<laughs> 얘 도망 못 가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죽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꽁. 심판이네.
뭐야, 이거?
나 죽음 근데.
아, 쿨이다, 쿨.
아, 저 성체 못 깨네. 그거 넣으면 뭐 되지 않을까? 우리도 레인이 있어. <laughs> 둘 다 열받겠다. <laughs> 큐큐큐인데. 빠지시죠, 님들? 저 레인한테 까불면 안 될 텐데. 아, 레인한테 까부네. 아깝다.
어허!
빨라. <laughs> 조심. 야, 저 티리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40개인데? <gasps> 님들 다 빼야 돼. 우리 기다려, 우리 기다려.
아, 재밌어.
<laughs> <laughs> 얘네 넣겠다.
<laughs>
넣나 보다.
티리엘만 못 넣게 하면 되긴 한데, 아이고.
나갔네.
괜찮아, 막자. 꽁! 공 많이 달지.
아주 괜히 저기다 쏴갖고.
쿨. 혹시 그거 가능하십니까? 없네, 여기. 어디부터 막을까? 우리 요새가 쌩쌩하네. 이거 막읍시다. 꽁! <laughs> 이거 많이 달 텐데, 이게. 트레이서가 막기에는 좀 많이 달 텐데. 꽁! <laughs> 아이고. 자, 꽁. 갑시다. 뭐야, 이거. <laughs> 꿍! 얘들아, 이리 와라. <laughs> 얘들아, 이거 선물이야.
뭐죠? 뭐죠?
아빠가 선물 가져왔다.
아이, 불간이네요.
아, 구간 너무 불쌍해.
괜히 도발 찍어요.
<laughs>
<laughs> 거의 어미새급 아니냐, 이거? <laughs> 어미새 저기 다 나만 봐.
모기 먹자 이러면서 이제.
<laughs> 얘들아, 엄마가 먹이 잡았다. <laughs> 다들 그냥 한 입 먹으려고 그냥 입을 그냥 크게 벌리네. <laughs> 그거 우리 누덕, 아, 뭐야, 우리 레이너 저거지? 노명이지? 또 내 노명 이런 것도 또 쌓아줘야지 또. 아이고, 가기 귀찮으니까. 아이고, 씨. 아, 왔네? 거기 뭐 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수랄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레이너님 딜하세요. 딜.
구슬 먹어주세요.
넴, 구슬입니다.
이제 다 쌓았다.
저 밑에 가볼까? 우리 넣으면 나오나?
아니.
아니.
일단 넣자, 그래도. 넣자, 넣자, 넣자. 넣었을 때 넣어야 돼. 밑에 감.
20이다!
이게 엄마 강해졌다, 얘들아. 엄마 먹이 잘 먹는다. <laughs>
<laughs>
얘네 우두인가 본데?
와, 깡도 좋네.
우두?
우드로 갔다고?
그럴 수도 있지. 이거 먹는 거 봤으면 또 더욱더 저거 할 때. 잠, 너 가서 방해 되냐? 내가 이거 다 먹고 한번 밟아.
안 돼요.
아이고. 그러면 오자, 얘들아.
엥?
<laughs> 아, 이거 안 된다.
아.
오, 예. 오야, 씨, 다 녹네, 이거. 오, 겐지 같은 걸 때려야 되는데. 저 씌워줘야 된다. 보호막 씌워줘야 된다. 오유. <laughs> 아, 젠장. 미안하다.
너무 까고 싸웠.
엄마가
와,
잘못했다.
인생 한 방이구만.
그러니까 얘네 20대인데? <laughs> 한 방에?
핵각인데?
아니야, 할 수 있다.
엄마가 핵각은 막아볼게. 안 된다.
우두만 냅둬도 핵각 날 것 같은데.
아니야, 우두는
일단 성체는 날아갈 거고.
막을 수 있어. 아, 우두만 있으면 막을 것 같은데.
핵각이네. 끝났네.
얘들아.
못 막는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우두 바로 안 오죠? 10, 11. 안 돼. 가자, 가자.
이거 끝났어. 막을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다 먹으면 돼, 다 먹으면.
아, 그래. 안 돼. <laughs> 아, 진짜.
이거요.
안 돼.
18분 30초간 이기다가.
그러니까 한 방에 졌어.
우드를 준 게 컸다.
그러니까 티리엘짱이네. 티리엘을 겁나 못 잡았구나 우리가. 기절시킨 시간 84초네. <laughs> 저런.
저런.
패배 아이템인데?
아, 겐지 못 이겼네. 아, 아깝다.
나 왜 준비하려고 안 눌러지냐?